부산 기장군 오시리아 관광단지에서 운행 중인 자율주행 버스 빅아이를 타보았는데요. 차량 내부는 일반 시내버스와 비슷하지만 곳곳에 첨단 장비들이 눈에 띕니다. 좌석에 앉고 버스가 조용히 출발하면 기대감과 긴장감이 교차합니다. 운전석에 운전자는 앉아있지만 운전대는 스스로 매끄럽게 돌아갑니다. 옆차로의 차량 흐름, 전방의 신호 변화 등을 인지하며 시속 30km로 정숙하게 달립니다. 가장 인상적인 것은 주행의 편안함, 시내버스에서 급정거, 코너링 때 간혹 느끼는 불편함은 찾아볼 수 없는데요. 빅아이를 타본 시민과 관광객 모두 운전이 정말 부드럽다고 입을 모읍니다. 빅아이는 좁고 구불구불한 길도 부드럽고 정교하게 운행하고 있는데요. 빅아이가 교통정보를 처리하고 승객에게 전달하는 모습에서 미래 도시의 교통 시스템을 미리 엿볼 수 있습니다. 부산시는 충분한 실증 경험을 바탕으로 내년 동래 해운대 BRT 구간 심야 자율주행버스를 운영하여 심야 시간 승객의 이용 편의를 높이고 대중교통 사각지대를 해소할 계획입니다. 부산시는 자율주행버스 운행은 미래형 대중교통 서비스를 실현하기 위한 출발이라며 지속적인 혁신과 서비스 확대를 통해 누구나 언제 어디서든 편리하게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있는 미래 모빌리티 선도도시 부산을 만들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